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 어리석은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생각을 나누고 싶은데요. 우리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기적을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삶에 간섭하셔서 우리의 어려움, 이게 경제적인 어려움이든 인간적인 어려움이든 가정의 문제든 직장의 문제든 학업의 문제든 어떤 문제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이 삶을 바꿔주는 그런 초자연적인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 제목이 왜 어리석은 기적이냐면요. 여러분, 성경에는 분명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준 예들이 있었습니다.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는데요. 지금 딱 떠오르는 기적은 히스기야의 기적. 앗수르 산헤립이 히스기야 왕과 그 유다를 둘러싸고 니네를 멸망시킬 거야. 어떤 신이 우리를 막았냐? 니네 여호와도 하나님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 그렇게 말할 때 히스기야가 그 글을 그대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밤에 천사를 보내서 그 앗수르 군대를 모두 전멸시켰죠. 그래서 얼굴이 뜨뜻해서 돌아갔을 때 적국의 왕이 돌아가고 이스라엘이 큰 승리가 있었습니다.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요. 이겁니다. 기적이 있으려면 고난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적을 왜 기대하십니까? 기적을 원하죠, 우리가. 근데 기적은 어떤 사람에게 큰 환난이나 고통이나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역경이 있을 때 기적이 기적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기적을 경험했죠. 근데 기적을 경험하기 전에 문둥병자는 그 문둥병을 알아서 사람들에게 왕따당하고 본인의 몸은 고통스럽고 아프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해서 죽은 지 3일 만에 구원하시죠. 근데 마리아도 마르다도 그리고 수많은 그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마리아는 삐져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도 가지 않고 그냥 마중을 안 나갔죠.
그리고 예수님을 보자마자 왜 여기 안 계셨습니까? 여기 계셨으면 제 오라비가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따지죠. 어쨌든 나사로가 죽음의 고통, 그 나사로의 죽음을 봐야 되는 가족들의 고통, 슬픔, 아픔, 이런 것들이 있은 후에 기적이 기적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는 기적을 원합니다. 저도 기적을 원합니다. 그러나 고통받는 것은 싫어합니다. 이게 모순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모순. 기적을 원한다면 지금 내게 있는 아픔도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 없이 기적은 없기 때문입니다. 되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고통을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오늘 핵심은요, 사람이 고통을 대하는 자세에 대한 생각의 나눔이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이거든요. 기적을 원한다면 사실 지금 내 삶의 고통스러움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 지금 내가 고통스럽고 금전적인 문제 어렵고 인간관계 문제 어렵고 이거를 내가 견뎌하지 못하면서 이걸 미치도록 싫어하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뭐라고 말할까요? 기적만 꿈꾼다? 이건 앞뒤가 안 맞는 겁니다. 기적은 성경의 그 어떤 역사도요, 그냥 있는 기적은 없었습니다. 그 사람이 편안할 때, 평온할 때, 큰 부를 잃었을 때, 인간적으로 아무런 문제도 없었을 때, 적국이 침략도 안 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눈물이 있는 곳에, 고통이 있는 곳에, 괴로움이 있는 곳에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고통스럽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고통에 함몰돼서는 안 되는 이유가 이 고통의 끝에는 기적이 있음을 믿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당하는 이 고통에 온 마음이 빼앗기고 온 정신이 빼앗기고 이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등한시하고 아, 하나님 안 살아계신가 보다, 이런 불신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기적이 있음을 믿습니까? 성경의 기적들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고통도 받아들여야 된다. 고통이 있어야만 기적이 있는 거니까. 고통이 없으면 기적도 없으니까. 누가복음에 보면 한 부자 얘기가 나옵니다. 그 부자가 먹을 것을 많이 예비해 놓고는 그 양식을 쌓아둘 곳이 부족해서 곳간을 하나 더 짓겠답니다. 그리고는 평안해합니다. 아, 좋아. 내가 나를 위해서 먹을 것을 더 많이 예비하고, 그래서 내 영혼 보고 너 내 영혼아 평안하라 평안하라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부자를 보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쌓은 이것이 다 네 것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자여. 그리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평안할 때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평안하고 고통이 없는 삶이 지속될 때 기적을 빼앗깁니다. 진짜 어려움이 그에게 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제 자신에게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기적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고통에서 꽃이 핍니다. 여러분이 고통스럽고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그래도 거기에 좌절하거나 그 고통에 파묻히거나 그래서 우울증이 오거나 술을 마시며 푼다던가 기타 여러 가지 잘못된 방법으로 유흥으로 그거를 해결한다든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고통을 잊으려고 하는, 그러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고통스럽고 이 고통이 일어나는 것을 자연스럽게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하고 고통을 인정하시면 됩니다. 제게 하는 말입니다. 제가 제 신앙에 하는 말입니다. 고통은 당연한 것이다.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고통을 통하지 않은 하나님의 기적은 성경 역사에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어려움이 없는 기적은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의 기적을 믿는다면 이 고통이 기적의 통로가 된다는 것을 믿고 이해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도 안 됩니다. 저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해내야 됩니다. 그래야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어떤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십니까? 이걸 그대로 히스기야처럼 이 고통스러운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에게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기적이 내게 임하기를 간구합시다. 그렇게 끊임없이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시간에 그분이 우리를 안쓰럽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분의 구원의 손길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자비로우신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고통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 주옵소서. 이 고통이 기적으로 바뀌게 되는 통로가 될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고통 중에도 감사할 줄 아는 제가 그리고 많은 성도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